안녕하세요 여러분, 소민입니다.
불한당 불어 한국어 까불지 마, this is my 땅.
Sans transition, 오늘의 주제는 역시 문화 차이입니다. 근데 우리가 태어나고 자란 나라가 아닌 곳에서 살다 보면 문화 차이를 느끼는 거 완전 자연스러운 일이야. 그리고 솔직히 그게 문화 차이 느끼는 느낌? 해외 생활의 가장 흥미로운 점이라고 생각해. 근데 문화 차이에 대한 비디오 엄청 많잖아요. 근데 funny point 하나 있어. 사람들에게 everyone doesn't matter. 사람들에게 문화 차이에 대한 물어보면 말해보라고 하면 이상하게 대부분 그 나라의 약간 불편한 점부터 말하더라고요. 내가 I noticed. 근데 사실 문화 차이라는 말 자체는 완전 중립적인 말이잖아요. 어렵다. 중립적인, very neutral 말이야. Good points 아니고 bad points 아니고 그냥 cultural differences. 다르다는 뜻일 뿐인데 사람들은 이상하게 불편하게 느끼는 뭐 싫어하는 점만 떠올리는 게 너무 신기했어요. Not everyone, 근데 대부분 그런 것 같아. Anyway, it was just 그냥 신기한 나누고 싶었던 생각이었습니다. 근데 진짜 나 궁금해. 왜 도대체 왜 사람들이 싫어하는 불편한 점부터 항상 시작할까? 너무 신기해 나한테. Anyway, 오늘은 제가 한국에서 살면서 느꼈던 문화 차이들 중 특히 인상 깊었던 것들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이제 아시다시피 제가 말이 좀 많아서 아마 한 영상에 다 말하지 못할 거야. 근데 이 주제가 좋으시면 문화 차이에 대한 영상도 만들겠습니다. 일단 저에게 가장 크게 느꼈던 문화 차이는 very vague인데 삶의 방식, 사는 방식인 것 같아. In Korea, life happens outside. 한국에서는 삶이 밖에서 펼쳐진다는 느낌을 받았고 프랑스에서는 반대로 엄청 많은 것들이 집 안에서 일어나요. 프랑스에서는 예를 들면 친구들을 보통 집에 초대해서 같이 술 마시고 놀거나 adult life, family life as well. 먹는 문화도 밥 문화, 집에서 밥 먹는 것도 완전 당연해요. 프랑스에서 식당에 가는 거, 밖에서 먹는 거 꽤 특별한 일이야. Like 마음 먹고 가는 느낌? Special occasion이나. 근데 일반적이지 않아. This is not a part of the 생활 at all. 근데 한국에서는 사람들이 정말 밖에서 사는 걸 보고 충격받았어. Like, I mean, 무슨 느낌이냐면 언제든 어디서든 뭔가가 항상 일어나는 느낌이야. Like something is always happening. Like 수요일 오전 11시에 아니면 밤에 2시에 삼겹살 먹는 사람들, 목요일 밤 11시에 포차에서 술 마시고 너무 맛있게 보이는 음식 먹는 사람들, 화요일 새벽 1시에 노래방에 즐겁게 들어가는 사람들, 밤 11시에 조깅하는 사람들, 이것들 다 포함해서 나 진짜 너무 좋아. 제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이 모든 삶이 내 주변에서 돌아가고 있다는 걸 알면 이상하게 마음이 따뜻해지고 안전하다는 느낌이 들어요. 근데 나에게 이 느낌의 대표가 하나만 있다면 대표가 편의점이야. 저한테 진짜 제일 충격적이었던 거 바로 편의점이었습니다. I mean, 충격적인, I don't really like the 단어 충격적인 in this context. 너무 신기한 거. 편의점. 완전 매일 하루 종일 열려 있잖아요. 프랑스 사람에게 진짜 상상도 못할 일이거든요. 근데 그 원래 말하고 싶었던 말 그 말 아니고 나에게 편의점은 단순한 편리함 이상의 의미였어. More than 편리함. 저한테는 약간 안전지대처럼 느껴졌어요. Like 경찰서처럼, 경찰서, 너무 경찰서, 빨리 말하려면 너무 어렵다. 경찰서, 진짜 경찰서 같은 느낌. 나한테 편의점. My safe place, my safe zone. 항상 열려 있고 항상 밝고 항상 그 자리에 있는 곳. 앉아서 생각하고 먹고 마시고 숨 돌릴 수 있는 공간. 프랑스에는 나한테 그런 느낌을 주는 공간이 없었어. 완전히 완벽하게 안전하지 않으니까. 내가 말하려고 하는 건 한국에서는 밖이 되게 안전하다고 느껴진다는 거야. 원하는 걸 원하는 시간에 아주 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안전함. Like 편리함과 안전함이 합쳐져서 그 결과가 정말 따뜻하고 나한테 완전 위로가 돼. 프랑스에서는 뭐 내가 겁이 많은 걸일 수도 있는데 I don't think so, but maybe. 특히 요즘에 밖에서 이렇게 안전하다고 느껴본 적이 없어. 근데 진짜 생각해보니까 그게 자유의 반대 아니야? 밖에서 하고 싶은 것들이 엄청 많은데 무서워서 못하게 되는 거. 근데 진짜 I'm serious. 무서워서 못하게 된 경우들 엄청 많았어. 내가 프랑스에서 살고 있었을 때. For real. 그래서 나 행복할 수 없어. Anyway, 어차피 안전함에 대한 이야기는 뭐 later 영상에서 더 자세히 말할게. 말하고 싶은 것들이 엄청 많으니까. 안전함에 대한. 그리고 one more 진짜 신기했던 건 한국에 처음으로 왔을 때 이게 아마 또 제일 처음 충격. 한 건물 안에 1층에 카페, 2층에 미용실, 3층에 식당, 4층에 뭐 당구장, billiard, 그리고 5층에는 술집까지.
Why not? 나한테 진짜 너무 crazy였어. 그리고 그걸 보면서 깨달았어. 한국은 이렇게 수많은 선택지를 밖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열어놓는 나라라는 걸 깨달았어. 이것도 this building story 완전 대표야 of the 한국은 선택지의 나라. Yeah, 너무 길게 말한 것 같아 already, 여러분. So yeah, 근데 진짜 이런 거였어 나한테. 제일 wow 했던 거, 너무 다르게 느꼈던 건 life가 바뀌다. 너무 신기했고 살다 보면 너무너무 좋아하게 됐어. 근데 before finishing, 물론 모든 얘기에는 항상 두 가지 면이 있다고 생각해. 내가 잘 아는 건 이렇게 모든 가게가 늦게까지 열려 있다는 건 그 뒤에서 솔직히 누군가는 늦은 시간까지 일하고 있다는 뜻이기도 해요. 이건 한국의 굉장히 강도 높은 노동 문화, work culture, 가끔은 과할 정도로 힘든 현실을 보여주기도 하죠. 나도 그 부분 충분히 알고 있고 절대 무시하고 싶지 않아. 그래서 quickly 말하고 싶었던 거야. 하지만 오늘은 그 모든 걸 알고 있으면서도 프랑스 사람으로서 느낀 점을 그냥 얘기해보고 싶었어. Voilà, 여러분. 오늘도 이 영상을 재밌게 봤으면 좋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Merci. Au revoir.
불한당 불어 한국어 까불지 마, this is my 땅. 불 to the hand to the down. 뜨겁게 gonna spit my 불. 베베 감당할 수 있겠어?